칠리즈 최근 차트가 심상치 않은데요. 저점 라인에서 아래꼬리 캔들 그려주면서 적삼병 패턴이 나왔네요. 매수세도 붙고 있고요. 지금 현재 볼밴 하단에 위치해 있으면서 슈팅 준비도 마친 상태로 보이네요. 그리고 3월 14일 십자 캔들로 양봉 마감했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추세 전환 신호탄으로 받아들여도 무방할 것 같고요. 장기 이평선 한참 밑에 차트가 형성되어 있는데 단기 이평선 15일 저항을 이겨내고 뚫어낸다면 본격적인 상승 랠리 시작되리라 확신하는 자리입니다. 차트도 중요하지만 현재 암호화폐 시장 흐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불장 초입 단계로 들어왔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이 암호화폐 시장에 호재로 작용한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칠리즈가 저점 구간 긍정적인 차트 모양, 거기다 칠리즈 호재 있죠? 650억 투자로 한국 시장에 본격적인 진출을 선언했어요. 그리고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암호화폐 불장 초입, 톱니바퀴처럼 딱딱 기분 좋게 맞물리는 상황인 거 한눈에 보이시나요? 3월 14일 어제 제가 올린 영상인데요. 어제 소개해드릴 때만 해도 153원, 150원 초반대였죠? 근데 현재 163원으로 약 7%가량 상승한 상황이에요. 저는 칠리즈 최소 350원 이상까지 상승 랠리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제가 코인 추천해서 집 사드린다, 차 사드린다 말씀은 못 드려도 안전하게 착실히 수익 보는 방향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댓글 참조하셔가지고 100% 공짜로 일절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알려주는 공유방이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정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